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제100회 특별회 전산회계 1급 기출문제 풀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론편부터 먼저 진행을 할 텐데요. 1번 다음 계정 과목의 분류 중 가장 성격이 다른 것은? 성격이 다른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1번 단기차입금, 2번 외상매입금, 3번 유동성 장기부채, 4번 퇴직급여 충당부채. 이 중에서 퇴직급여 충당부채만 비유동 부채이고 나머지 단기차입금, 외상매입금, 유동성 장기부채 3개 모두 유동부채로 분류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4번입니다. 다음으로 2번 백호는 매출채권 잔액의 1%를 대손충당금으로 설정한다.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주 백호가 2022년 말 결산 시 인식할 대손충당금 추가 설정액은 얼마인가? 라고 하는데요. 1월 1일 대손충당금 잔액은 100만원 그리고 12월 5일에 대손 발생액이 50만원, 그리고 기말 매출채권 잔액이 2억 원입니다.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1월 1일 대손충당금 잔액, 이거 대충이라고 쓰겠습니다. 대충. 대손충당금 잔액이 100만원이고요. 그리고 12월 5일 대손 발생액, 대손 발생액이라는 것은 대손충당금이 줄어들죠. 그래서 대충 이게 마이너스 50. 근데 12월 30일 매출채권 잔액은 2억 원이잖아요. 근데 여기에 보면은 매출채권 잔액 1% 대손충당금으로 설정한다고 했으니까 12월 말일에 대손충당금이 돼야 될 것이 2억 원 곱하기 1%, 이게 200만 원이거든요. 200만 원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에 추가 설정액이 역산을 하면 되겠죠? 추가 설정액은 100에서 50을 빼면 50이 남는데 200만 원이 돼야 되니까 추가 설정액은 150만 원 이렇게 됩니다. 참고로 12월 5일날 대손충당금 이게 없어지는 거는 회계 처리는 이렇게 합니다. 그 차변에 대손충당금, 차변에 대손충당금 50을 없애고 이 대변에 대손 발생했는데 매출채권이니까 대변에 매출채권을 없애는 거죠. 매체라고 써 있습니다. 매체. 이런 식으로 회계 처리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150만 원이니까 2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3번. 다음 중 유형자산의 감가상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고르는 겁니다. 1번. 자산의 사용이 가능한 시점부터 시작한다. 감가상각 이거 맞죠? 2번. 정률법은 상각률이 정해져 있으므로 매기 감가상각액은 동일하다. 이게 틀렸습니다. 상각률이 정해져 있는 것은 맞는데 매기 감가상각액이 동일하지가 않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감가상각이 많이 일어나는데 나중에 시간이 갈수록 감가상각이 줄어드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기 감가상각액이 동일한 것은 정액법입니다. 3번. 토지와 건물을 동시에 취득하는 경우 이들은 별개의 자산으로 취급하여 건물만 감가상각 대상이다. 맞죠? 토지는 감가상각 대상 자산이 아닙니다. 4번. 각 기간의 감가상각액은 다른 자산의 장부 금액에 포함되는 경우가 아니라면 당기손익으로 인식한다. 그러니까 다른 자산의 장부 금액에 포함되는 경우도 간혹 있겠죠. 예를 들어서 기계장치, 공장에서 뭐 제품 생산을 하는데 쓰이는 기계장치의 감가상각비 같은 경우에는 제품에 그렇게 제품의 원가로 들어가는데 그게 아니라면은 당기손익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맞는 말이고요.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 4번. 다음 중 재고자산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1번. 선적지 인도 조건으로 구매한 운송 중인 상품. 선적지 인도 조건이니까 그 선적할 때 이미 기업의 재고자산에 포함이 됐죠. 구매니까 이거는 맞고요. 수탁자 창고 보관 중인 위탁상품. 위탁상품 같은 경우에는 수탁자가 이렇게 판매를 해야 이게 재고자산에 포함이 되지 않는 건데 아직 판매가 안 됐기 때문에 재고자산에 포함됩니다. 매입자가 구매 의사를 밝히지 않은 시용 판매 상품. 이것도 매입자가 구매 의사를 밝히고 난 다음에야 이제 판매가 완료가 되기 때문에 그 전에 구매 의사를 밝히지 않은 경우에는 재고자산에 포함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4번 할부 판매 조건으로 판매한 상품이라고 하니까 이게 재고자산에 포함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5번 다음의 유가증권 관련 거래가 한세의 당기순이익에 미치는 영향으로 옳은 것은, 한세는 2022년 10월 1일 한공의 주식을 주당 2만원에 100주를 취득하고 매도가능 증권 분류하였다. 주식 취득 시 2만원의 수수료가 발생했으며 2022년 말 현재 동주식의 공정가치는 주당 22,000원이다. 이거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처음에 이 수수료가 발생한 거, 이거 단기매매증권인 경우에는 이거 수수료를 발생했으면은 수수료 비용으로 단기 이게 비용으로 계산을 하는데요. 매도 가능 증권인 경우에는 이 수수료가 취득원가에 가산이 되죠. 그리고 공정가치 이거 평가할 때도 매도 가능 증권인 경우에는 그 평가손익이 기타 포괄손익으로 들어가는데 단기손익, 그러니까 단기매매증권 같은 경우에는 이 평가손익이 단기순이익으로 이렇게 반영이 됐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매도 가능 증권으로 분류를 했기 때문에 단기순이익에 미친 영향은 0입니다. 0. 그래서 1번이 되는데요. 이거 회계 처리를 간단하게 좀 보시겠습니다. 10월 1일에는 주당 2만원에 100주를 취득했으니까 원래는 총 100만원인데 2만원의 수수료가 발생을 했대요. 그럼 회계 처리가 어떻게 되냐면 차변에 매도 가능 증권이 202만원이 됩니다. 그리고 뭐 현금으로 지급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현금 202만원. 근데 12월 말 기준에 주식 공정가치가 주당 22,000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총 그 매도 가능 증권의 기말 공정가치가 평가액이 220만원이 되는데 지금 202만원이었으니까 평가 이익이 18만원이 증가가 하는 거겠죠. 그래서 매도 가능 증권 18만원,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이익이 18만원, 이렇게 회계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정답은 1번입니다. 당기순이익에 미치는 영향은 없습니다. 6번 다음 중 사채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른 거 구하는 겁니다. 1번 유효이자율법 적용 시 사채를 할인 발행한 경우 사채 장부금액이 매년 감소한다 라고 하는데, 이거 지문 보기 전에 사채 같은 경우에는 다음에 제가 지금 그리는 그림을 먼저 그리고 생각하시는 게 되게 편리합니다.
이 세로축이 가격이고요. 가격. 가로축은 시간입니다. 시간. 그리고 이 점이 액면가, 사채 액면가고요. 이런 식으로 되는 게 그림이 하나 있고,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이 있는데, 이 밑에서 올라가는 것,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지점은 만기이고요. 사채 만기. 그리고 이 변화되는 이 곡선은 할인 발행 시 장부금액입니다. 장부금액 제가 BV라고 썼는데 이거는 book value의 약자로 장부가를 이렇게 보통 제가 약칭을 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반대로 이거는 처음에 시간이 0일 때 액면가보다 위에서 발행을 했으므로 할증 발행이겠죠. 할증 발행 시 장부가, 이게 변화액인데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그림 하나 그리시고 사할차 상각이 있지 않습니까? 사할차라는 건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일 수도 있고 사채 할증 발행 차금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할차 상각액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증가를 한다. 이거는 기억을 좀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사할차 상각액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게 증가. 이렇게 일단 암기를 하고 다시 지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1번이 할인 발행한 경우 사채 장부가액이 매년 감소한다라고 하잖아요. 밑에 이게 할인 발행이죠. 장부가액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니까 매년 감소가 아니죠. 증가입니다. 2번 유효이자율법 적용 시 사채 할인 발행 차금 상각액은 매년 감소한다. 제가 증가한다고 써놨죠? 틀렸고요. 유효이자율법 적용 시 사채 할증 발행 차금 상각액은 매년 증가한다. 제가 여기도 증가한다고 썼죠. 이 사할차는 사채 할인 발행 차금도 되고 사채 할증 발행 차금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가하는 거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고요. 4번 유효이자율법 적용 시 사채를 할증 발행한 경우 사채 이자는 매년 증가한다. 이게 아닌 것이 사채를 할증 발행했을 때 이거라고 했잖아요. 이 장부가가 시간이 지날수록 줄어드는데 보통 유효이자율법이 유효이자율법 적용 시 이자 비용 계산하는 게 이 장부가, book value 장부가에다가 곱하기 이자율을 적용을 하잖아요.
이자율, 유효이자율이죠. 이 이자율은 유효이자율인데 유효이자율을 적용을 하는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book value 장부가가 줄어들고 있는데 이자율은 그대로란 말이죠. 뭐 3% 혹은 4%라고 하면 계속 그냥 같은 이자율을 적용을 하는데 이 book value 장부가가 줄어드니까 사채이자는 매년 감소하겠죠. 그래서 증가가 아닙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다음으로 7번. 다음에 손익계산서 자료를 이용하여 영업이익을 계산하면 얼마일까? 영업이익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영업이익이라는 거는 이제 매출에서 매출원가를 차감한 것이 매출총이익이죠. 여기는 매출총이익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매출총이익, 이게 100만원이죠. 그리고 매출총이익에서 판매관리비를 줄여서 판관비라고 쓰겠습니다. 판관비를 차감을 하면은 이게 영업이익인데요. 판관비 항목이 여기서 뭐가 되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자 비용, 이것은 영업의 비용 항목이니까 아니고요. 광고선전비, 판매관리비 항목이죠. 5만원. 그리고 영업부 직원 인건비, 영업부 직원 인건비는 판관비 항목이 맞습니다. 그래서 7만원. 그리고 감가상각비, 이 감가상각비는 여기서는 이게 판관비에 포함된다고 이렇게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4만원. 그리고 기부금은 명확하게 보통 영업활동과 관련된 비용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영업의 비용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포함을 안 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다 더하면 5만원에서 7만원, 4만원 이게 더하면 16만원이죠. 그래서 영업이익이 100만원에서 16만원을 차감하면 84만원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게 됩니다. 다음으로 8번. 다음 중 재무상태표의 자산이나 부채의 차감 계정을 모두 고른 것은? 가, 감가상각 무게 맞죠? 유형자산의 차감 계정이죠. 나, 대손충당금 이것도 맞습니다. 매출채권 혹은 미수금의 차감 계정이고요. 사채 할인 발행 자금 이것도 맞습니다. 사채, 그러니까 부채의 차감 계정이죠. 라, 퇴직급여 충당부채 이거는 차감 계정이 아니라 독립적인 그냥 부채 항목입니다. 그래서 가나다 하니까 정답은 2번입니다. 9번. 다음 중 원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 직접 노무비는 기본 원가에도 속하고 가공 원가에도 속한다. 일단 이건 맞는 말이고요. 먼저 기본 원가는 직접 재료비와 직접 노무비로 구성이 됩니다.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이거의 합계가 기본 원가이고요. 가공원가는 직접 재료비는 포함이 되지 않고 직접 노무비 플러스 제조 간접비, 이걸 합쳐서 가공원가라고 부릅니다. 2번 조업도가 감소함에 따라 단위당 고정비는 감소하고 단위당 변동비는 일정하다. 일단 이거는 제가 그림을 먼저 그릴 텐데요. 이 그림을 보고 판단하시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 왼쪽은 고정비, 그리고 오른쪽은 변동비 이따가 쓸 건데요. 먼저 고정비부터 쓰자면 세로축은 단위당 원가입니다. 단위당 원가. 그리고 가로축은 조업도이고요. 고정비 같은 경우에 단위당 원가는 조업도에 따라서 이렇게 감소를 하는데요. 또 밑에 하나 더 그리자면 이때도 가로축은 똑같이 조업도이고요. 세로축이 총원가입니다. 총원가인 경우에는 총원가는 고정비니까 총고정비는 일정하게 나오죠. 이와 대비해서 변동비를 보자면 똑같이 위아래로 그리겠습니다. 위에는 단위당 원가예요. 세로축이. 가로축은 조업도이고 밑에는 세로축이 총원가, 가로축은 조업도라고 가정하고요. 변동비 같은 경우에 단위당 원가는 일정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대신에 총원가는 단위당 원가는 조업도에 따라서 일정하지만 총원가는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1차 함수 형태로 이런 식으로 총원가가 증가를 하게 되는 것이죠. 변동비인 경우에. 그래서 이거를 잘 숙지를 해두시고 이해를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시 접근을 하자면 2번이 조업도가 감소함에 따라 단위당 고정비가 감소하고 단위당 변동비는 일정하다라고 돼 있잖아요. 일단 조업도가 감소하나 감소하는 거랑 다르게 감소하거나 증가하거나 상관없이 단위당 변동비는 일정한 건 맞고요. 단위당 고정비는 조업도가 이쪽으로 가는 게 감소하는 거잖아요. 감소하면 단위당 원가 이렇게 증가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틀렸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2번이고요. 3번 조업도가 증가함에 따라 변동비 총액은 증가하고 고정비 총액은 일정하다. 이거는 밑에 걸 보면 되는데요. 조업도가 증가함에 따라 변동비 총액은 증가, 이거죠. 조업도가 증가함에 따라 변동비 총액이 증가를 하죠. 그리고 고정비 총액은 일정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4번은 원가의 추적 가능성에 따라 직접 원가와 간접 원가로 분류한다. 이것도 맞는 말이죠. 그래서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추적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쓰이고, 이 간접 재료비, 간접 노무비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추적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제조 간접비에 포함이 되게 됩니다. 10번. 다음 중 당기 총 제조 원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1번 직접 재료 원가, 직접 노무 원가, 제조 간접 원가로 구성됩니다. 이거 바로 맞는 말이죠. 당기 총 제조 원가의 정의입니다. 2번 당기 제조 과정에 투입된 원재료의 원가를 직접 재료 원가라고 한다. 맞는 얘기고요. 3번 당기 판매직 근로자의 급여를 직접 노무 원가라고 한다. 판매직 근로자잖아요. 그러니까 직접 노무 원가가 아니라 이건 판관비죠. 영업비용. 그러니까 이게 틀렸고요. 정답은 3번입니다. 4번 당기의 제조 과정에 투입된 모든 제조 원가를 당기 총 제조 원가라고 한다. 맞는 말이고요. 당기의 제조 과정에 투입된 모든 제조 원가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게 1번에 직접 재료 원가, 직접 노무 원가, 제조 과정 원가, 이거 세 개를 합친 것이 당기의 제조 과정에 투입된 모든 제조 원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11번 다음은 부문별 원가에 대한 자료이다. 보조 부문의 제조 간접비를 다른 보조 부문에는 배부하지 않고 제조 부문에만 직접 배부할 경우 수선 부문에서 조립 부분으로 배부될 제조 간접비로 옳은 것은, 수선 부분에서 조립 부분으로 이렇게 배부될 제조 간접비를 구하는 것입니다. 다른 보조 부분에는 배부하지 않는다고 나와 있죠. 직접 배분법이죠. 구해보겠습니다. 수선 부분의 제조 간접비가 8만원이죠.
근데 부문별 배분을 보면 수선 부분이 뭐 관리 부분에 20, 조립 부분에 40, 절삭 부분에 40으로 되어 있는데 관리 부분에는 배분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이거를 배분 비율로 나누면 밑에는 분모가 40 더하기 40%가 되는 거고 분자는 40%가 되니까 이거는 4만원으로 산출이 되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됩니다. 12번. 다음 중 종합 원가 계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옳지 않은 거 구하는 겁니다. 제조 원가는 각 작업별로 집계되며 그 작업에서 생산된 제품 단위의 원가를 배분한다. 이거 1번부터 답이 나는데요. 일단 틀린 거고요. 이게 작업별로 집계되고 작업에서 생산된 제품 단위의 원가를 배분한다. 이거는 개별 원가 계산에 대한 설명이고요. 종합 원가 계산 같은 경우에는 작업별이 아니라 공정별입니다. 공정별. 공정별로 이게 집계가 되고 그 공정을 통과한 제품 단위의 원가를 배분하는 게 그 종합원가 계산입니다. 2번. 단일 종류의 제품을 연속적으로 대량 생산하는 업종에 적합한 원가 계산 방법이다. 맞는 말이고, 3번. 각 제조 공정에 대한 제조 원가 보고서가 종합원가 계산의 기초가 됐다. 맞는 말입니다. 4번. 화학공업, 식품가공업, 제지업 등과 같은 산업 분야에 적용된다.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2번에 단일 종류의 제품을 연속적으로 대량 생산하는 업종에 적합하는데 이 업종이 예시가 화학공업, 식품가공업, 제지업 이런 게 이 단일 종류의 제품을 연속적으로 대량 생산하는 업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13번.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대손세 공제 특례에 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대손세 공제는 사업자가 부가가치세가 과세되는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한 후 그 공급일로부터 10년이 지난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에 대한 확정신고 기한까지 가능하다. 이거는 정확한 정의이기 때문에 맞습니다. 2번. 중소기업의 외상 매출금으로서 회수기일이 2년 이상 지난 외상 매출금은 거래 상대방과 무관하게 대손세 공제 대상 대손금에 해당한다. 일단 이건 틀렸는데요. 이 거래 상대방과 무관이 틀렸습니다. 특수관계자와의 거래로 인한 외상 매출금 같은 경우에는 대손세 공제가 적용이 안 됩니다. 이걸 알아두시면 되고요. 3번. 대손세 공제액은 부가가치세를 포함한 공급대가의 110분의 10으로 계산한다. 맞는 말이고, 4번. 대손세 공제를 받은 후 사업자가 대손 금액의 전부 또는 일부를 회수한 경우에는 회수한 대손 금액에 관련한 대손세액을 회수한 날에 속하는 과세기간의 매출세액에 더한다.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 14번. 다음 중 부가가치세가 면세되는 재화 또는 용역의 공급에 해당하는 것의 개수는? 이거는 단순 암기입니다. 수돗물, 이거 면세되는 거 맞고요. 항공기 여객 운송 용역, 이거는 과세죠. 과세 용역입니다. 연탄과 무연탄, 이거 면세되는 재화가 맞고요. 신문의 광고, 이 광고 때문에 이게 과세 용역입니다. 그래서 틀린 거라서 결론적으로는 수돗물과 연탄과 무연탄 이 두 개만 면세입니다. 정답은 2번이고요. 15번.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매입세액 공제가 가능한 것은? 가능한 것입니다. 1번. 면세 사업과 관련이 있는 지출에 대한 매입세액. 면세 사업과 관련이 되어 있으면은 불공제죠. 2번. 토지의 취득 및 형질 변경, 공장 부지 및 택지의 조성 등에 관련된 매입세액. 토지 관련된 거니까 이것도 불공제입니다. 접대비, 이와 유사한 비용의 지출에 관련된 매입세액. 접대비 나왔죠. 이것도 불공제 항목입니다. 4번. 과세 재화 생산과 관련된 원재료 매입세액. 과세 재화 생산과 관련된 거니까 맞습니다. 매입세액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